평안하십니까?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우리 삶의 방향을 재조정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10장 1절부터 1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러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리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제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 재앙을 앞두고 있는 장면입니다. 앞선 7개의 재앙들을 경험하고서도 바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완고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재앙이 막 닥칠 때는 당장이라도 보내줄 것처럼 이야기하다가 재앙이 딱 그치면 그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못 가게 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온 애굽이 그의 완악함, 완고함으로 인하여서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애굽 전체가 재앙으로 심판을 받는 것은 그만큼 죄의 그 편만함과 파괴성이 단순히 개인의 영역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속한 공동체로 쉽게 물들여가게 되는 것이고, 그 죄에 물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메뚜기 재앙이 애굽을 덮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 10가지 재앙을 가만히 보면 점점 그 재앙의 강도가 더 세지고 재앙을 받는 범위가 넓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첫 번째, 이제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과 개구리 재앙은 이제 물이라는 범주 안에서 이루어진 재앙입니다. 그 다음 이와 파리의 재앙은 생물에 의한 재앙이죠. 그 다음 악질과 독종은 생물에서 이제 더 넓어져서 질병, 바이러스 혹은 균에 의한 재앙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박과 메뚜기는 자연재해로 인한 재앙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메뚜기가 이제 곤충이긴 하지만 메뚜기 재앙은 이나 파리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적이고 공포스러운 것입니다. 이 애굽이 자리한 이 아프리카 지방에는 종종 메뚜기 떼에 의한 피해를 받고는 하기 때문에 애굽 사람들도 이 메뚜기 재앙이 얼마나 끔찍하고 트라우마가 있는지 메뚜기 재앙에 대한 경고를 받고서는 바로에게 이젠 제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자고 이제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우박 재앙까지는 아프고 괴로워도 그래도 조금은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남아있고 살아갈 방도가 보였는데, 정말 이제 모든 것을 갉아먹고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 메뚜기 떼가 휩쓸고 지나가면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을 보내고 살 길을 도모하자라는 이야기를 바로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라는 말을 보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처음 내리시면서 모세와 아론에게 단언하신 대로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겠노라라는 그 말씀이 심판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바로가 이전과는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데려와서 대화를 시도하죠.
그는 모세와 아론에게 누구누구가 갈 것이냐라고 묻더니 이제 조금씩 조금씩 타협을 시도합니다. 10절에 바로의 말을 문자 그대로 보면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라는 말은 이 맥락을 비추어 볼 때 이제 반어법으로 이제 비꼬고 있는 것이죠. 아니, 어린아이들과 여자들 다 데려가서 고생하는 것을 생각하면 아, 너네 백성들이 하나님이 정말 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할 것이다 라는 이런 이제 부정적인 뉘앙스를 담은 말을 하면서 이제 현실과 타협하고자 합니다. 장정들만 가서 고생하고 약한 어린아이들과 여자들은 애굽에 두고 가 라는 그런 유혹의 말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이제 타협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타협의 유혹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조금 더 편한 방법으로, 조금 더 나에게 득이 되는 방법으로, 나의 그 해와 실을 줄이면서 적당히 하나님을 따르는 방법이 있다면 이제 우리의 마음을 간지럽힙니다. 그러한 타협의 말이 현실적으로는 더 합당해 보이고 더 옳아 보이고 진짜 내가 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유혹 앞에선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2절 말씀입니다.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그러니까 애굽에 내리시는 이 재앙들이 단순히 애굽을 벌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너희 눈앞에서 펼쳐지고 너희가 경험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표징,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요구는 확고합니다. 장정들만, 가고 싶은 사람들만 가라는 것이 아니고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까지 모두 다 나를 따르라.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놓인 선악과 한 입 먹어서 내 눈이 밝아지면, 그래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라는 그 우리의 오만한 그 죄와 우리는 맞서야 하고, 나의 이익, 나의 편안함 포기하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진정 우리가 사는 길이고 진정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매일매일 우리 앞에 놓인 수많은 그 선택의 순간들 앞에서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일지를 고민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선순위에 놓고 나를 유혹하는 그 주변의 모든 소리와 나의 이기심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지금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더라도 죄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위한 선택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고 우리의 상상보다 더 거대하고 놀라운 약속의 보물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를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굽을 떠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적당히 타협하려는 그 바로의 모습 속에서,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떠나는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전적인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앞에 놓여진 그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들 속에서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나의 편안함이나 나의 어떠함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좇아 우리의 길을 걸어가는, 정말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그 유혹과 고난들 속에서도 꺾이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우리에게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안에 참 기쁨과 참 감사가 있음을 기억하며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